야, 이거 뭐야? 여기 원래 저렇게 젠데? 이게 뭐야? 내가 버린 거 아니죠? 야, 개 무서운데? 나 저기 젠데 뭐 처음 봤어. 여기다 이렇게 버려놔? 뭐야 이거? 버그야? 저게? 저런 버그가 있어? 모래폭풍에 템도 쓸어. <laughs> 그럴 뜻은 뭔 그럴 뜻이야. 이 집이었거든? 어? 없어요. 없는데요? 내가 만약에 먹으면 어떡해? 어? 생겼어 갑자기. 뭐야? 야, 진짜 모래바람이야? 근데 중요한 건 여기도 없었는데 생겼다? 봐봐. 아니 그니까 장난으로 한 말일 텐데 저게 진짜 있네?